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아홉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주가가 양봉으로 다시 한번 조금 돌려 세우면서 그동안에 음봉이 어느 정도 음봉이 계속 나왔으니까 음봉이 몇 개 나왔다? 다섯 개나 나왔어요. 별이 다섯 개도 아니고 음봉이 다섯 개나 나왔는데 다섯 개 음봉 나왔으니 이제는 양봉이 하나쯤은 나와줘야죠. 양봉 한 개가 나와주면서 앞으로 양봉, 양봉, 양봉으로 어떻게 조금 추세 전환을 시도할지, 과연 또다시 음봉으로 다시 떨어질지는 조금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오늘의 양봉 전환 상당히 의미가 있다, 요렇게 조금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삼 일 음봉 나오면 타점이 될 거다라고 원, 투, 쓰리, 바로 원, 투, 쓰리 음봉, 그죠? 왜 여기서부터 원, 투냐라고 또 의문점을 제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 그 전까지는 하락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렇다? 여기까지는 이날 종가상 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으로 끝이 난 날이에요. 이날. 그죠? 보이시죠? 시가가 이 점 칠오 퍼센트 떠서 결국은 플러스로 마감인데 이 음봉인 거는 뭐다? 시가가 떠버려 가지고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결국은 다시 요렇게 마감인데 시가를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음봉인 거지, 일단은 이날 플러스로 마감이 됐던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만 해도 원래 상당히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하는 자리였죠. 요렇게만 끝이 나도, 그죠? 이 여기에서는 바로 정확하게 종가 관리가 되면서 이날 상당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거래량도 실렸고, 거래량 플러스 뭐 외국인이 이날 샀었다라는 거죠. 외국인이 삼십만 주나 강하게 매수를 해주면서 이월이 마감이 됐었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뭐 본 김에 수급 말씀드릴게요. 계속 결국은 외국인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고 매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하락을 이끌었던 거는 이 기관의 매도세인데, 기관 연기금이 최근 계속 매도를 했어요. 그러다가 오늘은 다시 매수로 돌아선 흐름이고, 일단은 이렇게 연기금하고 조금 투신 여러가지 기관에서 매도가 나와주면서 조금 하락을 이끌었던 모습인데, 일단은 이날부터는 하락이 아니었다라는 거. 결국 일, 이, 삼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리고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일, 이, 삼 바로 우리 주식시장은 삼 일 약적이라고 했듯이 삼 일 이상 단기적으로 들어온 사람들, 단기 단타성 물량들은 보유를 잘 못한다라는 거. 특히 미수나 신용, 레버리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이때부터 일, 이, 삼, 삼 일 하락을 하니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은 단기로 들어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 왜? 주가가 당장 움직일 줄 알고 들어온 단기로 들어왔는데, 단타 치러 왔는데 물려버리니까 어떻게 한다? 손절치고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단타성 물량이 소화가 되고 반등 시그널이 나온다라는 거죠. 결국은 오늘 이렇게 양봉으로 돌려 세웠고, 오늘의 분봉상 움직임 봐도 그죠? 상당히 견조한 흐름. 아침에 어느 정도 하락 시도하다가 바로 하-, 저점 다지고 돌려 세웠다라는 거. 그죠? 항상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충분히 공부가 많이 되셔서 알 거예요. 뭘 안다? 주가 형성에 대해서, 주가 형성에 뭐라 그래야 될까요? 주가 형성의 원리라고 그래야 될까? 이해? 그죠? 잘 이해되고 있죠? 이해 잘 된다. 그러면 빨리빨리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빨리 누르고 구독도 빨리 하고, 좋아요 구독 거기에다가 뭐까지 해라? 댓글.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고, 요즘 댓글도 없고 참 꼭 뭐라 잔소리 해야 남기나 그러지 말고 알아서 스스로 잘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주가는 주춤하지만 그죠? 요렇게 조금 상황을 이해를 하시면 편안하다. 그죠? 이해를 하셔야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걱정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걱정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그죠? 누구 때문에? 한선생 때문에. 그죠? 한선생 또 도망갈까요, 여러분들? 협박이에요, 협박. <laughs> 농담입니다. 협박 아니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좋아요, 구독, 뭐다? 사랑이다, 관심이다 라는 거예요. 관심, 애정 표현. 아시겠죠? 자, 우리 여기 검은색 선 보세요. 이 검은색 선 위에 있어야 제가 주가 올라갈 거다라고 늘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최근 여기 아래에서 계속 놀고 있다. 그러니까 갈 준비가 안 됐다. 갈 준비가 안 됐는데 오늘은 갈 준비를 하고 마감을 했어요. 그죠? 여기 검은색 선 위에 올라타고 일단은 끝이 났다라는 거 긍정적으로 조금 바라볼 수가 있겠고, 오늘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하는 양봉이 나와줬다라는 거. 아이고, 그죠? 양봉이 나와줬다라는 거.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수급 상당히 중요한 게 누구다? 우리 연기금. 연기금이 결국은 매도가 나오다가 다시 오늘 매수로 돌아섰는데, 자, 우리 연기금에 언제부터 샀다? 연기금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연기금이 여기서부터 강하게 물량이 들어왔었다라는 거. 그런데 오늘의 주가를 놓고 봤을 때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연기금이 사서 지금 수익인 게 얼마가 되냐 이거예요. 걱정을 해도 누가 많이 해야 된다라고. 연기금이 가장 큰 걱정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실 겁니다. 우리 연기금이 가장 물량이 크게 들어왔던 오십만 주, 이십오만 주가 바로 여기였고, 그러면 우리 오십만 주에 산 거, 지금 현재 오십만 주에 산 거는 조금 뭐 수익 구간일 수도 있지만 다음날에 산 이십오만 주, 이날 이십오만 주는 지금 뭐다? 손실이에요. 주가가 그거보다 더 내려와 있다. 그리고 그 위에 산 것들, 여기 어쨌거나 이게 선 위에 산 거, 선 위에서 매수한 물량들은 모두 다 손실이다. 그죠? 선 아래에서 산 것만, 여기에서 산 거, 여기에서 산 거 일부만 지금 수익이지 나머지는 다 손실이에요. 아시겠죠? 그만큼 연기금이 가장 큰 손실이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 결국은 다시 상승하려면, 아니 수익 내려면 결국은 다시 띄워놓고 팔 수밖에 없을 거고, 일단은 지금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거 우리 엠에스시아이 이제 삼월부로 편입이 됐는데 일단은 매수세 패시브 자금 들어올 수가 있죠. 근데 아직까지 이렇다 할 움직임은 없는데 우리 외국인을 주목하자. 우리 항상 이 외국인은 뭐 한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한다라는 거 아시겠죠? 단기 단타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사가지고 물려있다. 우리 그죠? 여기서 삼십만 주 산 거, 여기서 산 삼십만 주는 무조건 물려 있잖아요. 더 사고는 있지만 결국은 일단 저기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가능성이 무조건 있겠죠. 그리고 올라오면은 또 저항, 저항이 어디다? 저항은 바로 이십일선, 그죠? 다시 여기가 이제는 또 저항이 된다라는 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 구간 여전히 우리에게는 기회를 주는 거고, 아시겠죠? 이 기회 타점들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 기회 타점들 우리 옛날부터 우리 타점 계속해서 잡아드렸잖아요. 여기에 대한 타점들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에코 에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다 함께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응 전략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대응책, 지금 구간 신규 공략, 그리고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있다 이러신 분들 추가에 대한 전략들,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의 전략, 매도의 전략 여기에 다 정확하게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에코프로머티 대응 전략 자료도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에코라고 대응하시면, 문자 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열 배 상승 후속 매집주에 대한 자료도 함께 보내드리는데 이따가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 일단은 에코프로머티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이 구간 그리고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라는 요 심리적인 지지 라인도 상당히 중요한 순간이고, 우리 여기 고점 돌파하고 우리 지난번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우리 얼마나 그죠 타점을 잘 잡았어요. 그리고 급등할 때 매도하고 다 전략을 드렸고, 우리 여기서도 기가 막히게 전략을 다 드렸잖아요. 자, 이 전략 드렸던 상황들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순간 지난 일월, 일월 말이죠. 일월 말 십오만 원 라인에서 일월 이십오일 날도 이십육일 날도 그리고 우리 뭐다 신성델타테크도 그죠? 이러한 종목 드린다라는 거죠. 이러한 종목 지금 신성델타테크도 그랬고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때가 신성델타테크 칠만 원이었습니다. 요렇게 함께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그때 여기였다라는 거예요. 일월 말, 그죠? 여기에서 십팔만 원, 이십만 원대까지 급등할 때 매도하고 또 내려오니까 매수, 매도, 또 지금 요 구간 뭐다? 타점이 왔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이거 말고도 아까 신성델타테크, 신성델타테크 영상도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잖아요. 우리 이거 새해 때부터 함께 계속해서 지금도 요거 내일, 내일 이거 또 공략할 겁니다. 이것도 함께 다 타점 드리고 있어요. 상단의 번호로 이렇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고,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숫자 팔 번 하나만 보내줘도 함께 다 드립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순간마다 우리에게 다 타점을 주는 위치였고, 그리고 우리 이러한 순간들 지금도 그러한 순간을 조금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 순간 지금 십자 도지가 하나인데 하루 이틀, 내일 또 금요일이에요. 내일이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또 쉬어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저점을 형성하는 순간, 이런 순간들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고, 이러한 순간이 이번에 조금 만들어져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때가 언제였다? 우리 이날도 보면은 십이월 중순, 십이월 십삼일, 십사일, 그죠? 여기서도 제가 정확하게 다 타점을 잡아드렸다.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그죠? 이날 전략도 잠깐 볼게요. 자, 그날이 십이월 십삼일 날, 그리 보세요. 우리 사천 명 많은 분들이 그때 영상 보셨습니다. 아주 대박도 냈었고, 자, 그날 한마디로 제가 전략을 드렸었죠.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한마디로 제가 요약을 해 드리겠습니다. 한마디. 지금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뭐다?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런 차트입니다. 그런 모습이다 라고. 자, 지금 현재 이거 톡 터진다. 터져. 어디로 터진다? 급등 터진다. 급등이 터져요. 아시겠어요? 지금 현재 준비를 우리 잘 했다. 준비를. 그죠? 제 영상 제발 제가 끝까지 보셔라 라고 계속. 자, 그죠? 영상 끝까지 보셔라. 제가 옛날부터 제발 강조를 많이 했어요. 왜? 완벽한 전략을 주는데 영상을 안 보니까 여러분들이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전략 손대면 톡 터진다라고 그러면서 전략을 드렸을 때가 바로 여기였습니다. 자, 그때가 일월 십이일 날, 그죠? 십삼만 원, 십삼만 오천 원 요 라인이었고, 계속해서 우리 십이일 날 공략, 십삼일 날 공략, 계속해서 공략, 공략 계속 드렸던 날입니다. 결국은 우리 에코프로머티 십사일 날에도 이렇게 계속해서 공략을 드렸던 십삼만 오천 원 라인에서 삼 일 내내 결국은 그 구간에서 어떻게 됐다? 바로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눌림 조정이지만 세워두는 도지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우리 이와 같은 패턴이 언제 또 나왔다. 계속해서 보면은 급등하기 전에 요렇게 삼, 사일 정도, 여기서도 삼, 사일 정도, 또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항상 이렇게 도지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이러한 흐름은 뭐다? 상승 전에 우리 단타성, 단기성 물량들을 털어내는, 하루 이틀도 버티지 못하게 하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고, 결국은 한방 쏘아가는 이러한 흐름들을 조금 예상을 해보면서 일단은 우리 이 구간 저점 라인이기도 하고 수급도 그렇고 등등등 일단은 지금 뭐 그렇죠. 타점이 오는 거는 맞다. 여기 대한, 여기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렸던 대로 문자 아시겠죠? 또는 실시간으로, 실시간 전략으로도 다 함께 드리고 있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에코라고 에코 두 글자 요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요렇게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살펴봤고 별 특이사항은 없다라고 정리를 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에코프로머티 대응책 자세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분들 신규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 대응 전략 요거 각각의 매수 가능 여부들, 그리고 우리 열 배 상승 후속 매집주 아까 보셨던 종목들 다 함께 요렇게 드리면서 우리 옛날부터 많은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최근에 에코프로머티, 뭐 신성 델타, 엔캠 요런 거 엄청나게 큰 소익을 준 종목이에요. 우리 신성부터 해서 씨씨에스 이러한 종목들 함께 다 드리고 있고, 결국은 우리 상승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과 더불어서 우리 후속 급등 가능한 매집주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자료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 배 후속 매집주 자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후속주, 매집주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바로 뭡니까?
초전도체 관련 주로 부각이 되면서 최근 상당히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차 전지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회사, 이차 전지 자회사들 많고, 그리고 신성 에스티도 이차 전지 지금 현재 상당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리고 엔캠 종목도 마찬가지로 엔캠도 이차 전지 관련 종목으로서 이차 전지 전해액 관련 종목이죠. 이걸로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 후속 매집주도 바로 똑같이 이차 전지 관련 종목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차 전지 하면은 에코프로 그룹주들, 양극재 관련 종목들, 음극재, 그리고 지금 뭐다 엔캠 같이 전해액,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 요렇게 총 네 가지가 핵심 소재인데, 결국은 순환, 순환매, 순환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돌고 돌면서 급등이 나온다. 결국은 양극재가 가고 음극재가 가고 전해액, 전해질이 가고 돌고 돈다라는 겁니다. 우리 다들 잘 아시는 뭡니까? 아이티 대장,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고, 그리고 현대, 기아, 자동차가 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 아시겠죠? 이런 상황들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차 전지 관련 후속 매집주 자료인데, 자, 회사 어떤 회사이고 기업에 대한 전망들, 그리고 보도 자료, 지금 현재 수주 관련해서 수주 관련된 것들, 그리고 공장 증설, 결국은 뭐다, 장사 잘 되니까 공장 확대하죠. 이런 것들에 대한 스크랩 자료 이슈들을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투자 전략, 투자 전략은 뭡니까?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매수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비중 조절에 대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요렇게 타점에 대한 전략이 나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매도가, 목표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매도 목표는 얼마로 해야 되는가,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중기적인 목표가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자, 앞으로 우리 상반기, 그죠? 상반기 아직 유월 달까지 많은 시간이 있습니다. 상반기 내로 제가 봤을 때는 못 가도 세 배 정도 상승 기대, 많게는 다섯 배, 올해 몇 배입니까? 올해 열 배 상승 기대가 되는 이 종목 바로 후속 매집주이고, 요거에 대한 자료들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에 칠사구일 바로 매집주라고, 매집주 자료, 매집주 자료 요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우리 함께 계속해서 종목들 드리고 있잖아요. 최근에 계속해서 요즘 에브리보 종목도 드리고 있고, 씨씨에스도 다 드려서 매도했고, 에코프로, 신성, 델타 계속해서 다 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당히 많이 급등하고 있는 엔캠도 마찬가지였고 신성, 씨씨에스 계속해서 이렇게 중복되는 종목이 상당히 많다. 계속해서 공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주 반도체 종목도 최근에 공략을 했었고, 이와 같은 종목들 바로 후속 급등 후속 매집주로서 이와 같은 종목들 결과가 지금 현재 이렇게나 많은 성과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 십이월에 상당히 급등 수익을 안겨주면서 칠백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을 안겨주었었고, 이 종목들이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엘에스머트리얼즈부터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요즘 계속 급등이 많이 나왔죠. 신성 델타테크도 삼만 원 라인에서 삼만 원에서 여섯 배나 최근에 급등을 했고, 이와 같은 실시간 전략은 뭡니까? 라이브 전략을 통해서 함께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씨씨에스, 씨씨에스도 요즘 상당히 급등이 많이 했던 종목들이죠. 천구백 원, 이천 원 라인에서 공략을 했던 것들 요거 다 함께 후속주 계속 공략을 드리고 있고, 오공칠삼 칠사구일 이쪽으로 숫자 팔 번을 함께 보내주세요. 숫자 팔 번 옆으로 비틀면 어떻게 된다? 무한대가 된다. 무한대. 여러분들께 무한 수익 아시겠죠? 무한 수익을 드리고 싶은 제 마음, 숫자 팔 번, 숫자 팔 번을 옆으로 눕히면 이렇게 무한대 표시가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자료 매집주와 더불어서 바로 후속주 다 함께 공략을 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주, 후속주 아시겠죠? 자료 꼭 요청을 하시고 숫자 팔 번 요렇게 남겨주세요. 팔 번, 팔십팔 번 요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